길드 건차 가야지. 여기 광산이나 좀 들어가 볼까? 여기 동굴. 파고 내려가 볼까요? 무지성으로 그냥 일단. 뭐야 이거? 놀러 가고 있었다고요? 이거 길드 건차 쪽인데? 집으로 가고 있었다고요? 집 도착하기 천 미터 전이었다고요? 저런. 다이아 한 개는 너무 킹받는데? 어? 아이차. 아닙니다. 엑스레이 아닙니다. 저도 당황했어요. 어디로 내려가셨지? 길드 건차에서 어떻게 왔더라? 다이아. 나이스. 다이아 진짜 많다 여기. 여기 꿀인데? 다이아 서른여덟 개인데 벌써? 다이아님한테 좌표를 보내드려야겠다 그냥. 일단 좌표는 보냈거든요? 알아서 찾아와 보시죠. 에? 저, 저, 저 잘못 보냈나? <laughs> 아, 뒤에 영이 붙었네. <laughs> 저기 있다. <laughs> 에? 안 보여요?
이제 보인다.
목소리 들린다.
다이아 찾았어요.
헤헤헤헤. 어, 아싸.
공부라서 따라잡을 수가 없네.
아, 맞다. 가연님 농부구나.
게임만 해야 하나?
어, 다이아다. 오, 오, 오? 다이아 벌써 한 세트 넘었다.
저기다.
<laughs> 이거 엑스레이라뇨. 엑스레이라기에는 저 길이.
아!
<laughs> 어, 저런. 여기를 다 깎다 보면은 다이아 하나쯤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귀찮아졌다. 어, 뭐야. <laughs> 진짜 뭐지?
엑스레이네.
다이아 백오십 개 이게 맞나? 어, 다이아다.
뭐야, 거기 다이아가 있었어요?
네, 심지어 많은데요?
여기 폐광 있는데요?
예? 폐광이요? 진짜 뭐지? 상자는 다 털렸을 거고. 어? 아, 홀로틀 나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우, 귀여운 거 봐.
아! 귀여워! 다이아도 진짜 많다. 어, 여기도 다이아. 여기 다이아 밭인데?
다이아. 그러게 여기 또 있네요. 나 지금까지 한 오십 개인가 캤을 텐데 저거 spawner.
어, 거미 spawner다. 여기 또 반짝거리는 다이아다.
너무 잘 나오는데?
그니까요. 좀 당황스러운데? 이 정도로 안 털렸다고? 다이아 또 있다. 겁나 넓은데? 그 와중에 가연님 잃어버림. 어, 저 있다.
생각보다 가까운 데 계셨잖아.
<laughs> 산이나 깎읍시다. 역시 심심할 땐 산 깎이지. 경험치병도 챙겨왔으니까 가봅시다. 어, 뭐야. 와, 중수광부가 진짜 잘 오르는구나 이게. 와, 미쳤네? 돌이 녹아요. 산 깎기가 훨씬 수월해졌는걸? 여기 말고 더 낮은 데가 있을 텐데 어디에? 더 깎아놓은 곳이 있을 텐데. 저쪽인가? 날챙님은 어디 파신 거지?
아, 여기 계시는구나. 저 여기 여기.
아, <laughs> 이거 날챙님이 다 깎은 거예요?
네.
이 정도면은 이거 월드에딧
청크별로 깎고 있어요. 청크 없으니까 어 나쁘지 않네.
하늘섬이 생겼는데.